자, 도형이동 십 번입니다. 어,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구를 평행이동 해줄 건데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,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. 그럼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? 이거를 딱 보면서 x 대신 뭘 대입하자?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을 대입하자. 요러라 했죠? 그 다음에 여기 딱 바라보면서 y 대신 뭘 대입하자? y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자. 이렇게. 그럼 대입한 식을 써보면은 x 대신 x 플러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 되겠죠. y 대신 y 마이너스 이니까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구. 그럼 문제 어디까지 해준 겁니까? 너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후 요까지 요만큼 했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뭐 해라? 너를 y equal x 대칭해라. 그럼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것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지냐? X 대신 뭘 집어넣으면 돼? y. 이렇게. Y 대신 뭘 집어넣으면 돼? x. 이렇게 바꿔서 대입하라 그랬죠. 그럼 둘의 자리를 바꿔서 대입을 해버리면 지금 x 자리에 y가 올 거니까 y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 y 자리에 x가 올 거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구이다. 됐습니까? 어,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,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해라. 뭐 답 나온 거죠. 답 한번 써줄까요? 따라서 x좌표 먼저 쓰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어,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구. 요 원이죠. 중심이 몇 컴마 몇이고 이 컴마 마이너스 일이고 반지름이 얼마인 삼인 그런 원이라 할 수 있다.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.